안녕하세요 여러분, 래쿤입니다. 요즘 베이블레이드 버스트가 상당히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요. 제 동생이 하도 베이블레이드 베이블레이드 하기 때문에 저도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 제품의 이름은 블라스트 지니어스라는 제품인데요. 뭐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이라고 합니다. 뭐 다 갓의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하는데 얘의 특별한 능력은, 자 보시면은 버스트를 시켜보면은 첫 번째, 이 드라이버가 갓 능력이라고 합니다. 네, 이 드라이버가 여기 끝에 이 축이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기울어져도 이게 버텨준다고 합니다. 기울어서 버텨주는 이 가드 드라이버. 네, 이거 보면 보시면 이렇게 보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뭐가 이렇게 기울어져도 이렇게 잘 이렇게 기울어져도 잡아준다고 합니다. 네, 어떨지는 제가 한번 돌려봐야 될 거 알 것 같고요. 네, 이거는 디스크예요. 디스크라고 중앙에 있는 얘인데 이, 이거는 가능력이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디스크 이름이 오네요. 오라 적혀있는 거 보이시나요? 오. 네, 그 다음에 요거 겉에 둘러있는 얘, 요 하얀색 놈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가능한데요. 이거 프레임이라고 합니다. 이름은 글레이브. 이거 G가 적혀있을 텐데요. 어디 보자. 네, 요거 여기 G 보이시나요? 네, 여기 G 글레이브라는 프레임이고요. 네, 이렇게 오와 글레이브 가드 드라이버. 자, 그럼 대망의 이 뚜껑, 네, 레이어입니다. 블라스트 지니어스죠. 이 레이어 이름이. 보면은 이게 공격을 받으면은 요 레이어의 겉에 이 파도 모양, 이 파도 모양의 이 부분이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 합니다. 그러면은 다른 배의 공격을 받았을 때 다 이쪽으로 공격이 이렇게 지나간다고 하죠. 이게 뭐 좀 별 차이가 없어 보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뭐 그렇다고 하니까. 그리고 충격을 받아서 충격이 중앙으로 전해지면서 충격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네, 조합을 해보겠습니다. 네, 블라스트 지니어스, 파이브 글레이브, 그 다음에 이렇게 가드 드라이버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정말 본인이 디, 방어형, 디펜스형인데 정말 디펜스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기울어져도 이렇게 다시 세워주는 그런 게 있고, 공격을 막기 위해서 이게 이렇게 레이어가 위아래로 움직인다고 하니 정말 베이가 되게 신기하죠? 네, 저도 이번에 알게 됐는데 베이블레이드가 의외로 되게 페인치고 되게 정교하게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좀 많이 모을 생각이고요.
그런 여러분도 저한테 좀 제 영상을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엔 새로 나온 베이가 있으면은 좀 빨리, 최대한 빨리 구매를 해서 여러분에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을 미리 예고를 하자면요. 블라스트지니어스 배틀 영상을 네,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여러분 그 영상을 보시기 전에, 그리고 이 영상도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. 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는 재미, 재밌고 짜릿한 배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블라스트지니어스 리뷰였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